네, 기업의 존재 목적은 이윤 추구입니다. 하지만 이윤을 추구하면서도 우리가 사는 세상을 더 밝고 아름답게 가꿔나가는 데 헌신하는 착한 기업들도 있죠. 바로 사회적 경제를 롤모델로 삼는 기업들인데요. 이러한 기업에는 협동조합을 비롯해 사회적 기업, 자활기업 등이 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지난달 이탈리아 협동조합원들을 만나 사랑의 사업가가 돼달라고 당부했는데요. 가톨릭 뉴스에서는 오늘부터 삼 회에 걸쳐 연대하고 협력하고 나누는 사회적 경제는 무엇이고 어떤 과제를 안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첫 시간으로 가톨릭 교회의 경제관에 대해 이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만난 이탈리아 협동조합은 지난 천구백십구 년 오월 창립됐습니다. 이탈리아 협동조합 백 주년을 맞아 프란치스코 교황은 침묵하며 지나칠 수 없는 도착점이라고 그 중요성을 역설했습니다.
È un forte segno di speranza quando la dottrina sociale della Chiesa non rimane una parola morta o un discorso astratto, ma diventa vita grazie a uomini e donne di buona volontà che le danno carne e concretezza, trasformandola in gesti personali e sociali concreti, visibili e utili.
그러면서 교황은 협동조합이 단순한 사업가들만이 아니라 선의를 지닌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의 표징이 되는 사랑의 사업가로서 모범이 돼줄 것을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의 협동조합은 천구백육십 년 오월 부산교구 중앙본당 신자들과 메리놀병원 직원들로 구성된 성가신용협동조합이 발족되면서 시작됐습니다. 이후 천구백육십사 년 한국연합회가 결성된 데 이어 팔 년 뒤에는 신용협동조합법이 시행되면서 법적으로도 보장을 받게 됐습니다. 신용협동조합은 이천십구 년 이월 말 현재 전국 조합 팔백팔십팔 개, 지점 천육백사십팔 개, 조합원 수는 육백십칠만여 명에 달합니다. 서울대교구에는 천구백팔십이 년 업무를 시작한 가톨릭 명동신용협동조합, 명례방협동조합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들 협동조합은 가난한 이들을 위한 우선적 선택이라는 복음 정신을 기치로 신용과 신뢰, 신앙을 바탕으로 우리 사회의 어렵고 소외된 이웃들과 연대하고 지원해왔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공동선을 위해 활동하는 우리나라 가톨릭 신자 기업 대표들의 연합체라 할 수 있는 가톨릭 사회경제연합이 발족했습니다. 가톨릭 사회경제연합은 한국교회 내 사회적 기업과 협동조합, 자활기업 등을 한데 엮어 시너지를 누리고 신앙적인 차원으로 끌어올리는 협동조합인 셈입니다.
조합 기업 생산품 판로에 나서고 있는 어깨동무 협동조합, 장애인 일자리 창출을 위해 빵을 굽는 위캔쿠키 등이 대표적입니다. 가톨릭 사회경제연합 이사장 안성철 신부는 사회적 기업과 협동조합 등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초심을 잃지 않고 기본적인 경쟁력을 갖춰야 한다고 말합니다.
품질 경쟁력도 갖춰야 되고 가격 경쟁력도 갖춰야 되고 서비스 경쟁력도 갖춰야 아, 일반 사람들이 아, 그냥 우리가 불쌍해서 좀 도와주고 싶다라는 어떤 그런 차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품질도 좋고 어, 서비스도 좋고 가격도 좋은데 에, 우리가 기왕 소비할 거 착한 소비를 하자 해서 예, 그렇게 활용해 주는 것이.
예. <laughs> 네.
cpbc 이힘입니다.